저희 학교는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친구들과 모여서 가능성을 열어주고 미래에 대해 서로 고민을 이야기하면서 같이 발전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학교인 것 같아요.
우리는 학교에서 음악이 흐르는 캠퍼스와 같은 여러 연주를 통해 연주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.
영남대학교 음악대학 기악과에는 두 개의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. 일, 이 학년 오케스트라와 삼, 사 학년 오케스트라가 있고요. 삼, 사 학년 오케스트라는 어, 봄에 협주곡의 밤의 연주, 그 다음에 이 학기 가을에 정기 연주회를 합니다. 이렇게 모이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수업입니다. 개인 레슨은 따로 받고 실내악 수업도 할 수 있지만, 그래서 이 오케스트라 수업은 사실은 대학교에서만 또는 학교에서만 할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영남대학교 기악과 바이올린 교수 김이정입니다. 제가 가장 애정하는 현실내악 수업을 비롯하여 관실내악과 오케스트라 액섭을 배우는 교향악 수업도 현과 관 파트로 나눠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실내악과 교향악 수업의 경우 많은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열정을 갖고 참여하며 학생들이 졸업 후 훌륭한 전문 연주가로 성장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여 졸업생들이 가장 도움이 되었고 인상 깊었던 수업들로 꼽기도 합니다. 그 외에 현합주와 관합주 수업을 통하여 오케스트라 시간에 배울 수 없는 또 다른 레퍼토리를 배우며 학생들이 좀 더 폭넓은 전문 지식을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